안녕하세요. 강원도 원주시 중앙동에 위치하는 혁신로데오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매매 토지는 원주시 지정면 안창리 왕복 이 차선 대로변에 위치하는 토지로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개통되어 운행하는 서원주역, 원주기업도시, 한솔 오크밸리 리조트는 자동차로 십여 분의 거리에 위치합니다. 약 십 분여 거리에 위치하는 서원주역에서 고속열차 이용 시에는 서원주역에서 청량리역은 약 사십여 분이면 도착이 가능하며 서원주역에서 강릉역은 약 한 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수도권 전철의 미개통 구간인 경강선 전철인 여주역에서 서원주역이 개통될 예정으로 개통 시에는 서원주역에서 강남역까지 약 한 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해집니다. 원주시 지정면은 경기도 양평군과 인접지역으로 제이 영동고속도로 동양평 아이씨에서 십여 분의 거리에 위치합니다. 약 십 분여 거리에 위치하는 제이 영동고속도로 동양평 아이씨 이용 시에는 수도권인 서울까지 약 한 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사통팔달의 교통망 확충으로 주변의 토지 가격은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지역으로 많은 관심이 필요한 지역입니다. 왕복 이 차선 도로와 길게 접한 토지입니다. 도로를 기준으로 약 이 미터의 복토가 필요한 저지입니다. 지목은 답이나 현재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관리지역에서 건폐율과 용적률이 가장 우수한 용도지역입니다. 드론 영상에서 보이듯이 옆으로는 실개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주변의 왕복 이 차선 도로변은 펜션, 토속음식점, 야영장이 성황리에 영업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동호인용 전원주택지, 펜션, 야영장 등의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의 면적은 약 천이백육십오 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오십만 원으로 주변의 시세와 비교하면 저렴하게 나온 가격입니다. 매매 가격은 육억 삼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원주시 지정면은 서원주역, 원주기업도시, 한솔오크밸리, 간현관광지가 위치하는 지역입니다. 철도와 고속도로 등의 사통팔달의 교통망 확충으로 계속적인 토지 가격이 상승하는 지역입니다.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지상의 모습으로 매매 토지와 접한 왕복 이 차선 도로의 모습입니다. 도로를 기준으로 약 이 미터의 저지대로 건축 시에는 복토가 필요한 매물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매 토지로 진입합니다. 도로를 길게 접한 매매 토지의 모습입니다. 여러 가지 농작물이 경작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의 모습입니다. 거의 평지 수준의 평탄한 지형의 토지의 모습이네요. 귀농, 귀촌, 전원주택지, 근린생활시설 용지 등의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의 모습입니다. 반듯한 평탄한 지형의 토지의 모습입니다. 지목은 답이나 현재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관리지역에서 건폐율과 용적률이 가장 우수한 용도지역입니다. 주변의 왕복 이 차선 도로변은 펜션, 토속음식점, 야영장이 성황리에 영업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동호인용 전원주택지, 펜션, 야영장 등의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의 면적은 약 천이백육십오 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오십만 원으로 주변의 시세와 비교하면 저렴하게 나온 가격입니다. 매매 가격은 육억 삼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원주시 지정면은 서원주역, 원주기업도시, 한솔오크밸리, 간현관광지가 위치하는 지역입니다. 철도와 고속도로 등의 사통팔달의 교통망 확충으로 계속적인 토지 가격이 상승하는 지역입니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